안녕하세요, 일라입니다. 오늘은 씨디제이 이천 넥서스 엠케이 원이랑 엠케이 투의 이제 비교 분석, 분석까지는 아니고 뭐 간단한 변형된 변, 이제 업그레이드된 부분이나 아니면 우리가 이제 이 두 장비를 선택을 해야 될 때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간단히 좀 얘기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나온 지가 꽤 됐죠, 이제. 사실 이천 넥 투도 이제 나온 지 몇 년 돼가지고 많이 보급돼 있는 장비예요. 사실 넥 원은 이제 단종 모델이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가 신제품으로 새로운 새 제품으로 구매를 할 수가 없게 되었죠. 어, 가격대는 두 개가 이제 같은 라인업이다 보니까 전기작, 후기작 이렇게 나뉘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격은 새 제품의 가격 같은 경우 거의 대동소이하게 나왔고요. 음, 새 제품 같은 경우는 정발가가 뭐 삼백 가까이 되는 걸로 알고 있고, 그 다음에 뭐 직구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뭐 가격이 이백 뭐 중반, 초중반 사이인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두 제품들이 이제 그렇게 차이점을 가지고 있고요. 일단 이런 가격적인 부분이나 선택적인 부분은, 어, 마무리에 좀 얘기를 해볼 수 있도록 하고요. 어, 기존에 많이 바뀐 부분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기존 전작 같은 경우 넥-, 넥서스 원 같은 경우는 이제 터치 스크린이 안 되고 여기 니들 서치 버튼을 이용해서 그 터치 기능을 대용했었어요. 그리고 아무래도 디스플레이의 해상도도 굉장히 낮았고, 하지만 넥서스 투로 오면서 이제 터치, 터치 기능도 들어왔고 해상도도 높아졌고, 확실히 넥, 넥원을 보면은 옛날 해상도 느낌이 물씬 나요. 도트가 좀 튄다고 해야 되나? 이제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고, 어, 전체적인 재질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런 부분이 기존에 뭐 플라스틱 느낌이었다면 약간 뭐 쇠판, 철판 느낌으로 좀 더 묵직하게 그렇게 바뀌었습니다. 어, 레이아웃이나 뭐 특별한 기능 추가 중에 가장 눈에 띄는 부분들이 이 hot cue 기능들인데요. 이 기존에는 hot cue가 세 개밖에 없었고 이제 사용하는 부분도 좀 차이가 있었어요. 그래서 실제로 한번 이런 기능 차이 부분들을, 어, 노래를 로딩 해가지고 좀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 유에스비 단자도 넥서스 원 같은 경우는 이제 꼼으로 이렇게 돼 있고, 유에스비를 인식을 이렇게 시켰을 때 이렇게 인식되는 불이 깜빡깜빡해서 이렇게 점으로 표시가 됐었고요. 넥서스 투로 와서 넥서스 투의 경우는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깔끔하게 안으로 이제 빌트인 되게 쏙 들어가게 돼 있고요. 유에스비를 꽂게 되면 면발광 엘이디가 들어가서 훨씬 더 지금 로딩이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보기가 편하게 돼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이렇게 노래를 좀 찾아봤고요. 음, 자, 어, hot cue 기능. 여기에는 기존의 넥서스 원 같은 경우는 hot cue가 세 개,
Action. I think I'm in love with the way your nail glitter, the way your hair.
음, hot cue가 세 개, 이렇게 세 개 될 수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넥투랑 조금 넥투 되면서 되게 좋아졌던 점은 넥서스 원 같은 경우는 hot cue를 잡으려면은 레코드 버튼을 누르고 그 다음에 A, B, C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하고 다시 눌러야 됐어요.
I think I'm in love with the way your nail glitter, the way your hair fall.
그러면 이렇게
In love with the way your I, th- I think Action. I think I'm in love with the way your
지우려면 또 다시 레코드 버튼 누르고 하나, 둘, 셋 어, 해서 재설정을 했어야 됐죠. 이런 부분들이 좀 불편했어요, 사실. 그래서 재설정하려면 다시 이렇게 재설정 하고 레코드 버튼. 근데 넥투에서는 이 기능이 많이 개선이 돼가지고 보시게 되면 뭐 이렇게 노래가 있다 치면은 그냥 바로 누르면 바로, 누르면 바로, 누르면 바로 이렇게 지정이 될 수 있도록 변경이 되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A 채널, B 채널 이렇게 두 개 나눠서 여덟 개까지 여덟 개까지 잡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또 잡아보면 하나, 둘, 셋, 넷, 총 여덟 개, 양쪽으로 여덟 개가 로딩이 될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지울 때도 이 중앙 버튼 누르시고 이렇게 순서대로 그냥 누르면 바로 삭제, 그 다음에 여기도 바로 삭제. 이 부분들이 굉장히 개선되고 굉장히 편하게 돼 있어요. hot cue 많이 쓰시는 분들은 어, 넥서스 투에서는 훨씬 또 다이나믹한 플레이를 하실 수 있도록 장비가 기능이 지원이 되고 있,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에서 또 체크를 해봐야 될 경우가 이제 루프 걸 때, 루프 모드 들어갈 때 여기에서는 이제 need search 버튼으로 이렇게 루프를, 루프 버튼 누르고 넥서스 원에서는 루프 버튼 누르고 need search 버튼으로 마디수를 체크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. 어, 그 다음에 요게 되게 편한 부분인데 저도 쓰면서 굉장히 편한데, 뭐 세라토 프로그램으로 그냥 숫자 눌러서 루프 거는 그런 느낌? 약간 여기는 그냥 이렇게 누르면은 바로 어, 네 박자 루프가 걸리고, 이렇게 점점 버튼을 눌러서 반으로 쪼갤 수도 있고, exit 버튼. 그래서 이제 넥서스 투 같은 경우는 루프 버튼이 좀 더 즉각적으로 우리가 실제 활용할 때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고, 루프 걸고 여기서는 이제 터치 스크린으로. 이게 needle search와 needle 서, 터치 기능이 없다 보니까 이 needle search로 뭔가 대용을 한다는 게 옛날에는 되게 신박한 기능이었어요. 이 장비가 나왔을 때만 해도. 근데 하지만 지금 와서는 뭐 터치로 하는 게 훨씬 편하다고 느껴집니다. 자, 요런 기능 차이가 있고요. 또 가장 큰 부분이 음, 노래를 찾을 때예요. 이제 서치 기능 들어가면 여기는 이렇게 자판이 나오는데, 이거는 엑스디제이 천 라인업이나 뭐 대동소이하죠. 그래서 이제 이렇게 검색을 해서 터치로 노래를 찾을 수 있는데, 넥서스 원 같은 경우는 서치를 가볼게요. 서치를 가보면은 알파벳을 이렇게 요걸로 눌러야 돼요. 요걸로 needle search로. 굉장히 굉장히 피곤하죠. 실제로 옛날에 넥서스 원 사용할 때는 거의 이런 서치 기능을 사용하지 않았어요. 이게 찾을 수가 없어요, 음악을 틀면서. 하지만 넥서스 투로 오면서는 실제로 음악을 틀면서도 뭐 금방 브루노 마스 이렇게 찾, 찾고 싶으면 이제 금방 이렇게 노래를 찾을 수 있게 기능들이 배치가 되었습니다. 요런 기능들이 제일 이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후기형이 나오면서 가장 큰 부분이고요. 사실, 사실 그리고 뭐 이런 미디어 버튼들은 똑같아요, 레이아웃이. 그리고 여기서 좀 편리해진 부분들이 이제 좀, 아이고, 이거 어두워가지고 요, 요런 이제 버튼들이 레이아웃이 변하고 추가 버튼들이 좀 생긴 건데, 크게 뭐 백 버튼 말고는 우리가 실제 플레이하면서 엄청 많이 쓰는 버튼은 없다 보니까 뭐 요거는 시-, 체감이 그렇게 많이 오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두 개의 설명을 드렸고요. 제일 핵심적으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변화된 부분은 첫 번째로 hot cue. Hot cue가 이제 서-, 설정하기 편해지고 개수도 여덟 개까지 늘어났다. 두 배 이상이 늘어난 거죠. 그 다음에 서치 기능의 강화, 터치 스크린이 되면서, 어, 옛날처럼 넥서스 원처럼 막 needle search로 돌려가지고 막 버튼 눌러가지고 이제 그렇게 찾는 게 아니라 터치로 바로 곡을 검색할 수 있었고, 그 다음에 기존에 없었던, 이 넥서스 원에 없었던 이런 루프 비트 바로 걸어주는 그런 버튼들이 생기면서 좀 더 편하게 직관적으로 우리가 루프 운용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
가격 수준으로 봤을 때 넥서스 원도 이게 하-, 하이엔드급 모델이다 보니까, 라인업이다 보니까 중고가가 그렇게 낮지가 않아요. 하이, 파이오니어 제품들의 이제 플래그십 모델들은 감가 방어율이 굉장히 좋거든요. 이 장비를 쓰는 데는 어차피 정해져 있어요. 개인이 쓰는 장비가 거의 아니다 보니까 개인분들이 쓰시는 분들도 있지만 거의 업장이나 아니면 렌탈 업체나 뭐 이런 공연 업체나 이런 데서 많이 쓰기 때문에 뭐 수요가 딱 한정적이다 보니 중고 매물도 괜찮은 게 구하기가 어렵고, 가격 방어선도 뭐 보통 뭐 백오십 이상, 막 뭐 백오십 이상 달라는 분들이 많아요. 이제 그러다 보니까 넥서스 원을 중고를 살 거냐, 넥투 새 거를 살 거냐. 넥서스 투도 마찬가지로 중고 제품이 있지만 거의 뭐 이거는 새 가격이라고 보셔야 돼요. 감-, 방어, 감가 방어가 엄청나요, 얘들이. 이제 그러기 때문에 그냥 새 제품을 사서 쓰는 게 오히려 더 정신건강에 좋으실 수도 있고, 어, 씨디제이 같은 경우는 이런 버튼들이 다 소모품이고 깨지면 다 수리받아서 교환을 해야 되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, 어, 그리고 제품을 살 때, 중고 제품을 살 때 뭐 다 뜯어서 안에 물이 들어갔다든지 뭐 이런 경우를 다 확인할 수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, 편하게 이런 고가의 장비들은 그냥 새 제품을 구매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넥서스 원과 넥서스 투의 어, 업그레이드된 차이점을 좀 봤고요. 어, 제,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거는 이 면, 면발광 엘이디로 유에스비가 읽히고 있는 거를 디스플레이 해주는 부분이랑, 그 다음에 그 루프, 그 다음에 hot cue가 여덟 개로 늘어나고 잡고 지울 때도 굉장히 직관적이고 편해졌다는 거, 요 정도가 될 수 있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 시간엔 또 다른 장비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녕.